삼월 이십사일 아침 현재 몸 상태입니다. 현 상태는 이렇고요. 그러면 체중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여섯 시 오십육 분입니다. 오늘은 조금 하루를 일찍 시작하려고 하고요. 첫 번째 끼니 보여드리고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단백질 보충제 사십오 그램, 오늘은 현미밥 이백삼십 그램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끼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유산소 먼저 하고 웨이트 하는 거랑 차이가 뭐냐고요?
자, 현재 시간 일곱 시 이 분입니다. 오늘 세 번째 끼니고요. 보여드리고 저는 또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오트밀 사십 그램이고요. 닭가슴살 이백 그램에 야채, 이렇게 해서 오늘 저녁 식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삼 분입니다. 이제 마지막 끼니고요. 네 번째 끼니 보여드리고 저는 마지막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닭가슴살 이백 그램, 그리고 현미밥 백삼십 그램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얼마 정도 더 빼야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합시다. 얼마 정도 더 빼야 그런 생각 하셔봤자 머리만 아파요. 그러니까 기준을 정해놓지 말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내일보다는 내일 모레가 나은 몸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시다 보면 시간이 가면 좋아져요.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토익이 만점이 목표야. 그렇다 그래서 만점만 바라보시고 공부를 하시면은 지쳐서 다 포기하세요. 내가 삼백 점이야. 그럼 삼백오십 점. 삼백오십 점 맞았어. 그럼 사백 점. 이런 식으로 목표를 잡으셔야지. 내가 지금 현위치가 여긴데 목표를 여기다 잡아놓고 계셔 지금. 그럼 이거 가겠습니까 이거? 조금 가봐야 아직 거리는 그대로인 것 같고, 조금 가봐야 아직도 거리가 그, 다 포기하세요. 그러니까 현 위치에서 조금씩만 앞으로 나아가자라는 생각으로 목표를, 목표를 잡, 잡지도 마라. 그냥 어제 나보단 오늘이, 오늘의 나보단 내일의 내가 조금 조금씩 좋아진다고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셔야지. 다 목표를 저런 식으로 잡으세요. 여기 와서 말하시는 분들이. 어? 그러니까 한 이, 삼 개월 지나면 다 포기하죠. 왜 이, 삼 개월 돼봐야 내가 생각한 목표에는 어, 절반도, 절반이 뭐야, 십분의 일도 못 가거든. 다 포기하세요. 이렇게 내가 열 번을 노력해야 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다 포기하지. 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의 응원과 성원에 힘을 얻어 제가 입고 있는 헬스 나시티 제작을 했습니다. 브랜드명은 맥스트롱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앞면은 일반 나시티와 동일해 보이지만 뒷면은 편안함과 운동 시 불편을 최소화를 위해 stringer를 주었습니다. 혹시 헬스장 옷이 불편하신 분이나 헬스 나시티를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 개인적인 옷을 입고 운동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헬스 나시티 맥스트롱을 추천드립니다. 많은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